비즈하우스에서 시킨 어른들 드릴 봉투가 도착했습니다. 아, 저기요. 그래도 찍어볼게요. 저희가 청첩장을 준비하는데 원래 시켰어요. 여기가 바른손 유명하죠? 여기서 이제 샘플을 시켜서 이것저것 봤단 말이죠. 마음에 들었어요. 깔끔하고 이렇게 깔끔하고 심플하고 보기 딱 좋게. 아, 근데 가격이 저희한테는 너무 맞지 않는 거예요. 저희가 청첩장으로는 이십만 원, 이십, 막 이십오만 원, 뭐까지 뭐 추가하면 삼십만 원까지 갔잖아요. 이거를 저희는 좀 무의미하다고 생각해서 청첩장에는 어, 돈을 많이 쓰지 말자. 그래가지고 제가 셀프 청첩장을 검색해봤거든요. 비즈하우스라고 거기서 한 삼 주 동안 제작을 했어요. 근데 그게 저, 거기가 좋은 게 뭐냐면 어, 저희가 도안을 제작해서 미리 한번 샘플로 받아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도 돈이 들긴 하는데 첫 번째로 저희가 주문했던 게 뭐였냐면 이거였어요. 이거. 이것도 제가 제작했고요. 어, 이거 보시면 딱 두 개. 엽서형인데 이렇게 두 번 펼치는 거. 뒤에까지. 얼마였지? 가격이 어찌됐든 이거랑 이렇게 엽서형으로 저희가 주문을 했어요. 이거랑 이렇게. 이건 어른들 드리고 이거는 친구들 주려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처음에 도안이 여기가 흰색으로 돼 있으니까 잘 안 보이는 거예요. 보이시나? 음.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거를 수정을 하고 다시 뽑은 게 이겁니다. 예쁘죠? 전 약간 포스터 같은 청첩장을 원해서 이거를 이백 장을 뽑은 거예요. 이백 장을. 이백 장을 뽑아서 이거는 그때 이렇게 샘플로 열 장이 왔나? 열 장, 최소 주문이 여덟 장이었나? 열 장이었나? 무튼 이걸로 안 하고 그냥 어른들 것까지 이걸로 하고 저희는 어른들만 따로 봉투를 드릴 거라서 이렇게 이것도 따로 제작을 했어요. 보시면 이것도 얼마 안 했어요. 가격은 제가 옆에 달아놓을게요. 오십 장 했거든요. 그래서 어른들 딱 드릴 거고 드릴 거 빼고 이렇게 제 친구들은 어떻게 할 거냐면 아까 제가 이거 벗었잖아요. 이거 뭐냐면 다이소에서 팔아요. 천 원씩. 이렇게 봉투, 접착식 봉, 투명 봉투 천 원짜리. 이거를 천 원에 삼십오 장씩 들어 인원수에 맞게 샀고 이걸로 아까 그 뒤에 취급주의 붙여주려고 재밌잖아요. 이런 거 붙여서 완성된 게 이거고 지금 봉투 보이시죠? 그리고 뒤에 이렇게 coming soon도 붙여주고 재밌게. 거기다가 문구, 플래너님이 무조건 달력은 들어가는 게 좋다고 해가지고 문구, 달력, 그리고 우리 이름, 지도, 주소, 요일. 아주 간단하죠?
아니야. 그리고요, 이제 아줌마 되니까요. 그죠? 잘 살게.
축하한다.
남편 잘 존중하면서 살게요. 감사합니다.
왔습니다. 뭐냐면 식권을 저희가 따로 주문을 했는데요. 여기에서 주문을 했고 식권을 쿠팡도 있었고 여기저기 알아봤는데 여기가 제일 저렴하고 퀄리티가 괜찮은 것 같아서 여기로 주문했습니다. 그런데 여기다 이제 넘버를 쓰잖아요. 넘버 쓰고 이게 이제 우리 식권이라는 거를 인증할 수 있는 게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이거 원래 대부분 밑에다 막 사인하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걸로 주문했어요. 저렴하더라고요. 소형이거든요. 식권에는 소형 사이즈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떤 식권은 여기가 이제 프린트 위에 뭐가 또 한 번 더 씌워져서 그런지 도장 같은 게 잘 안 찍힌대요. 막 번지고. 근데 이거는 번지지 않고 잘 찍힌다고 해서 이걸로 주문을 하였습니다. 자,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균일하지 않아서 이렇게.